오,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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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야, 집 오기가 왜 이렇게 힘드냐? 아, 이거 애들 밥 줘야겠네. 아니, 이게 소가 왜 이렇게 단단한 것 같지? 오, 오? 이거 아니에요? 아, 떨어질 때요? 오, 오, 오. 이 정도면 됐나? 아, 그래도 많네. 너희들도 나의 경험치가 돼야 되거든? 와, 미쳤다. 고기 개 많이 나왔다. 와, 야, 얘들아. <laughs> 도대체 풀을 얼마나 처먹는 거니? 야, 보기 좋다. 좀 더 늘려줄까? 아, 이 정도면 됐지. 야, 그 정도면 5성급이다. 오늘부로 영업 종료합니다. 너희들은 어차피 뼈가루가 될 운명이야. 아, 진짜 레벨 30만 오늘 3번 찍는 것 같은데 저 개같이 죽어가지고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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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, 여기야, 여기, 여기. 오우씨. 아니, 이게 말이 돼요? 여기 뛰어오다가 여기 딱 빠졌어요. <laughs> 어떻게 저기로 떨어지냐? 어? <laughs> 니 여기 뭐하러 왔냐? 아, 잠깐만. <laughs> 아니, 쫀 게 아니고. 말은 똑바로 합시다. 전략적 후퇴. 내 철은 소중하니까. 야, 이거 얼마나 가야 되나, 이거? 가다 보면 도착하겠지. 오! 아, 진짜. 아, 이거 무슨 족버그야, 이거. 사람 짜증나게 하네. 근데 왜 지옥에 엔더맨도 있는 거지? 아니, 저 새끼들은 자기 집에 가서 안 살고 왜 이렇게 퍼져 있는 거야? 하이요? 나 안 때릴 거지? 어? 아니, 근데 이거 너무 위험한데? 이 밑에 뚫...
조용해. 이웃끼리 좀 매너 좀 지킵시다. 예? 왜 이렇게 시끄러우신 거예요? 이게 뭘 준 거지? 마그마 크림? 뭐 먹고 뒤지라는 건가? 요새 포션은 용암으로도 만드나 보네? 아주 세상에 미쳐 돌아가 그냥. 어? 야, 너는 왜 올라오냐? 아, 아! 아니 저 새끼 왜 저기 서있지? 아이 새끼야. 어? 아! 아, 잠깐만요. <laughs> 아, 존나 웃기네. 야, 니네 어떻게 왔냐? 시선 피하지 말고 어떻게 왔냐고. 야, 오지마. 오지마. 어? 오케이. 아, 이거 좀 벗자.